안녕하십니까, 신기자입니다. 2018년도 11월 11일 일요 경마가 시작됩니다. 자, 지난주 신기자가 일요 경마에서 아주 난리를 냈습니다. 또 파티 파티, 일요일 아주 파티를 또 열리도록 했는데, 뭐 매경주 구구마권을 정확하게 잡아내면서 정말 큰 승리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뭐 축하드리겠고, 자, 지난주 함께 하신 그 팬 여러분들 정말 뭐 좋은 결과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현장에서도 잘 엮어서 뭐 분명히 승리를 이끌어내서 생각을 하는데, 자, 이번 주에도 지난주부터 이제 일요일부터 고배당 전략을 이제 펼치면서 그렇게 실시를 했었죠. 그러면서 제가 그 본비스킨 8번을 놓고 공략하면서 85.5배 적중을 했고, 또 부산에서는 킹사이먼과 강한 질주라는 마필을 원틀로 잡아내면서 또 25.5배, 35.5배, 뭐 쌍승식만 그렇습니다. 그런 식으로 잡아내면서 정말 큰 승리를 이끌어냈다 생각합니다. 자, 이번 주도 이제 99입니다. 999. 예. 고배당이에요. 고배당으로 갑니다. 그런데 고배당도 저배당 맞추듯이 잘 맞출 겁니다. 예, 고배당 맞추듯이 아주 정확하게 잡아냅니다. 뭐 완벽한 빅데이터를 통한 시스템이 거의 뭐 퍼펙트하게 준비가 돼 있고, 또 많은 취재, 정보를 통해서 마필의 상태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충분히 승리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신기자와 함께 하시면서 정말 패배하시면 안 된다. 뭐 맨날 가서 그냥 말반만 그냥 주지 마십시오. 예. 전문가와 함께 하면서 좀 많은 그 승리를 이끌어내시길 바라면서 자, 1300m 놓고 시작하는 서울 1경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처 안내입니다. 3경주, 5경주, 6경주, 8경주, 3568, 3568. 자, 4개 경주를 골랐고요. 자, 그 중에서도 5경주는 특급 승부처, 그리고 6경주는 이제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300m입니다. 서울 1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6번마 가도부삭스예요. 가도부삭스. 뭐 현장에서도 강력하게 팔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용적으로 보더라도 이번 경주는 뭐 아낄 이유는 아니다. 뭐 가도부삭스 6번마 가도부삭스 강력하게 좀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한 마리 말씀드리면 이제 폭탄 마권인데 8번만 이제 이려하여입니다. 이려하여. 분명히 용화필 걸음걸이가 있습니다. 근데 10전을 뛰면서 2차가 한번 하지 못했던 그런 마필이 되게 좀 걱정은 됩니다만은 현장에서 요마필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인기도에서 밀려나 있습니다. 반드시 한 번쯤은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그런 말씀드리겠고, 자, 7번마 로드맨, 6번 7번 신기자는 6번 7번 요마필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5번마 정문K 같은 경우는 뭐 좀 뒷심 여력이나 이런 부분 좀 검증이 좀 필요한 부분이 되겠고, 왜냐면 이제 4번마 레인이란 마필이 좀 조심스럽죠. 레인이 외삭기가 심한 게 좀 단점입니다. 이 마필은. 근데 이역 기수가 천만 원짜리라, 천만 원짜리 이역 기수라서 이역 기수가 또 들어오면 또 <clears throat> 큰 배당 내면서 들어오는 기수인데, 좀 관심권으로 보시면서, 자, 신기는 6번을 중심으로 6번 중심으로 7번 8번, 자, 7번 8번 딱 두 방 추천을 좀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00m입니다. 서울 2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뭐 2번마 독도야와 4번마 에이스 솔롱고. 자, 이 마필 뭐 전체적인 편성 자체에서는 뭐 두 마리밖에 볼 수 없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뭐 7번마 검흥 정도가 빈틈을 파고들 수 있는 전력적인 부분에서는 세 마리로 압축을 할 수가 있는 이제 그런 경주가 되겠는데, 자, 신기자는 2번마 독도야 다시 한번 믿고 뭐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이제 에이스 솔롱고가 약편성에서 상당히 그 대차 정도로 대차 승리를 좀 이끌어내면서 2착을 했는데요. 자, 이번 경주 독도야라는 강력한 마필을 만나면서 어떻게 경주가 전개될 것인가 궁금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2번, 4번, 2번, 4번, 7번. 자, 신기자는 세 마리 압축하면서 서울 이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300m입니다. 서울 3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뭐 믿고 공략할 만한 놈이 있죠. 이번 경주를 통해서 충분히 이미 능력을 저한테 보여줬었고, 그런데 나머지 마필들이 이제 복병권입니다. 이런 경주에서도 의외로 배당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기자의 고배당 전략이 일요일에 아마 첫 번째로 또 먹힐 그런 서울 3경주가 됩니다. 뭐 하나 제대로만 걸리면 끝납니다. 승부처 4개 중에서 하나만 걸리면 아주 제대로 걸리면 아주 끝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요. 자, 이번 경주 신기자가 믿고 공략하는 마필 고배당 중심으로 한번 공략을 하는 만큼 충분히 가능한 그런 전력권으로 손색없다. 서울 3경주 승부처 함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경주는 1700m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1번마 트리플 해피, 뭐 2번마 플라잉 조이, 그다음에 9번마 온누리 알바 요런 마필들, 그리고 6번마 맞자분수. 1번, 2번, 6번, 9번이에요. 1번, 2번, 6번, 9번이 인기 마필입니다. 그런데 먹을 거 없는데, 먹을 거는 없습니다. 먹을 건 없는데 마필은 또 능력을 믿을 만한 놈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주는 그냥 하지 마십시오. 하지 말고 그냥 패스하시는 게 장땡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 뭐 재미도 없고 또 마필 자체의 능력이 다 부진하기 때문에 뭐 올라오고 싶어도 못 올라오는 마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런 경주는 가볍게 뭐 재미삼아 하시는 걸로 하시고, 자, 하시겠다 하면 2번만 이제 플라잉 조이 추천을 드리겠고요. 자, 1번, 5번, 9번, 2번을 중심으로 1번마 트리플 해피라든지 5번마 썬빅터, 그리고 9번마 온누리 알바 정도 좀 말씀을 드리면서 큰 배당은 없다, 이번 경주는. 자, 2번이 들어오면서 하면은 그래도 한 중배당 이상은 노려볼 수 있다. 그런데 좀 약하게 가볍게 해달라는 좀 부탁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주거리 1700m입니다. 신기자의 첫 번째 특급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뭐 똥말꿈입니다. 뭐 완전히 몇 마리, 한 3마리, 4마리 정도는 완전히 삭제를 해버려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충마가 신기자가 요 마필을 아주 잘 알고 있다. 자, 능력적인 부분 충분히 이번 경주를 통해서 한 수 위에 전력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그런 마필이고, 자, 이번 경주는 뭐 틀림없이 배당 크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경주입니다. 의외로 신기자 노리는 그 마필들 상당히 재미난 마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 30배에서 한 50배, 50배 정도, 30배에서 50배 정도 아주 짭짤한 그런 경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서울 5경주 특급 승부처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한 30배에서 50배는 노리고 들어가는 서울 5경주 특급 승부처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연이어서 붙어보는 1300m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5번마 초코캔디가 있죠. 뭐 강력하게 또 추천을 드리는 그런 상황이고, 자, 그런데 이제 999 마건이 하나 있습니다. 999 뭐 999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것도 뭐 한 30배 이상, 20배 이상은 넉넉히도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자, 뭐 현장에서는 인기권으로 완전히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필이 초코캔디의 가장 강력한 도전 마필이고 무서운 마필입니다. 그래서 메인 승부처 5번을 놓고 하더라도 사실은 상당히 좀 이런 경우에 삼복승으로 연결해야죠. 삼복승이 그만큼 세 마리를 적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실력이 있다면은 삼복승이라는 그 승식을 통해서 한번 배당을 또 만들어내가면서 좀 마무리 져야 되는 그런 메인 승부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3경주 다음에 이제 5경주, 6경주, 5경주, 6경주가 특급과 메인으로 정리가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좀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1300m입니다. 서울 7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위닌 어빌리언. 자, 2번, 그리고 3번마 369뜸, 그리고 4번마 동방의 기억입니다. 자, 세 마리를 압축을 하라 하면, 능력별로 뽑아내라 하면 2번마 위닌 어빌리언과 3번마 369뜸, 그리고 4번마 동방의 기억. 요때 제가 이제 올대 체이스와 대군일갈 들어오면서 44.9배 또 정확히 적중을 시켰던 이제 그런 경주였는데 9월 16일 날 10경주 때 정말 멋있었죠. 예, 요때 큰 배당을 또 만들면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던 경주인데, 위닌 어빌리언이 약해서 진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 뭐 대군일갈이라는 뒷심여력이 어마어마한 그런 마필이 들어오면서 올대 체이스 센 마필과의 접전에서 아쉽게 3착을 한 것입니다. 자, 이번 편성 뭐 지난번보다 상대가 안 되게 약합니다. 상대가 안 되게 약하기 때문에 위닌 어빌리언 충마로서의 손색이 없는 그런 마필이 되겠고요. 자, 3번마 369뜸, 그리고 4번마 동방의 기억. 자, 동방의 기억이 큰 배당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4번마.
좀 공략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7번마 스타 플래티넘 요 마필도 배당이 나옵니다. 현장에서도 아마 요런 마필들은 진짜 보기 힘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7경주는 4번 7번 4번 7번 2번을 놓고 4번 7번 중심권으로 한번 공략을 해보신다면 서울 7경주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1700m입니다. 서울 8경주. 자, 오늘의 끝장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끝장 승부처. 자, 적중도 중요하고 환수도 중요합니다. 잘 만들어내면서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뭐 ARS를 통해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삼복승, 복승식 여러 가지 이제 배팅 전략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이번 경주 끝장 승부처 1700m 정말 재미난 경주입니다. 뭐 전체적인 내용도 그렇고 딱 한 4마리로 압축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주는 한 5마리로 압축할 수 있습니다. 5마리로. 그 범위 내에서 끝나는데 충분히 배당이 아주 좋은 마필들이 눈에 띕니다. 이번 경주 아주 좋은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다. 뭐 999는 아니더라도 중배당 이상 30배 이상 정도는 넉넉하게 잡아낼 수 있는 8경주 함께 해주시를 바라면서 4개 경주입니다. 4개 경주 3, 5, 6, 8 3, 5, 6, 8 4개 확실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12개 경주, 토요일날 12개 경주고 일요일이 이제 11개 경주인데 23개, 24개를 하다 보니까 목이 아픕니다. 목이 아파. 야, 이게 뭐 오늘 이제 목요일 지금 저녁 8시 40분에 지금 방송을 찍고 있는데, 굉장히 목이 아픕니다. 목이 아파. 그래서 좀 빨리빨리 좀 진행하는 그런 흐름이니까 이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1300m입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4번마 럭키루키, 그리고 2번마 스피릿, 위너 스피릿 요런 마필. 자, 뭐 4번마 럭키루키 굉장히 좋죠. 예, 좋습니다. 그리고 2번마 위너 스피릿 4번 2번 이 전력 안에서 끝날 가능성이 깊은 그런 마필인데, 8번마 이제 아이엠스타와 9번마 이제 샤련이요. 특히 이제 8번 같은 경우는 복병권이죠. 복병권이고, 그리고 10번마 희망 포인트도 조심해야 됩니다. 8번 10번 이번 경주는 8번 10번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8번 10번. 자, 신기자는 4번을 놓고 4번 2번 원틀 마권에 4번 2번 원틀 마권에 8번마 아이엠스타라든지 9번마 샤련이원 정도, 요 정도 마필 이제 한번 노려볼 만한 그런 내용이 됐습니다. 자, 이번 경주 서울 9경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1200m입니다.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6번마 우소라 2000입니다. 자, 이제는 또 우승할 때가 됐죠. 이 마필은 이제 들쑥날쑥하면서 뭐 편성에 따라서 편성이 좋으면 우승을 하고 또 편성이 안 좋으면 3착 정도 하는 이제 그런 마필인데, 마필의 능력은 뭐 큰 건 아닙니다만은 그렇다고 약한 마필도 아닙니다. 4등급에서는 충분히 전력이 통할 수 있는 전력이고, 뭐 이번 편성도 결코 만만치는 않습니다. 꾸준하게 뛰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전체적인 내용으로 봐서는 자, 우소라 2000은 뭐 충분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1번마 스카이돌풍 요 마필 샹하이주돈 1번 2번 뭐 인기 마필입니다. 저 현장에서도 1번 2번입니다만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요 두 마리의 우소라 2000을 넘을 수 있는 마필은 두 마리로 이제 압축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 뭐 9번마 베스트 블릿 정도가 빈틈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또 그런 마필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 이번 경주는 6번마 우소라 2000입니다. 우소라 2000 뭐 되든 안 되든 강력하게 몰아붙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서울 10경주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6번이죠. 6번 놓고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마가 되겠습니다. 자, 10번마 가온 챔프 나오네요. 가온 챔프. 1등급에서 과연 이제 통할 수 있을 것인가가 문제입니다. 뭐 12번 구통사도 있고, 뭐 충분히 됩니다. 된다고 봅니다. 10번마 가온 챔프는 되는 마필입니다. 뭐 다른 마필들도 뭐 고만고만한 그런 상황이고, 이번 경주 이제 10번을 중심으로 1번마 다이아삭스 요런 마필. 다이아삭스는 반드시 봐야죠. 이번 경주는. 직전에 최고머니한테 구마신차로 졌습니다만은 뭐 그때 이제 컨디션이 이제 안 좋았던 그런 부분이고, 충분하게 이번 경주를 통해서 10번을 놓고 공략을 할 때 반드시 가져가야 되는 그런 마필이고, 2번마 삼성불패도 만만치 않은 전력이죠. 그리고 5번마 상감마마 최근에 상승세 흐름, 단기 부분, 단기 1400m에서의 강점을 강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상감마마도 뭐 노려야 되는 그런 마필 아닌가 말씀을 드리면서, 자, 10번마 가온 챔프를 자, 신기자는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오늘 총 11개의 경주 이렇게 가볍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신기자와 함께 하시면서 정말 999 멋진 999 잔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만큼 멋지게 때려내는지 현장에서 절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이은 특히 일요일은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일요일은 일요일에 승리를 해야 파티도 벌일 수 있고 그렇습니다. 뭐 지면은 소주 한잔 마시면서 또 굉장히 마음이 괴롭죠. 괴로우니까 자, 신기자가 준비를 잘한 만큼 신기자 믿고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기자의 정답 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